우리 동현마을은 마을이 구성이 된 지가 약 300여 년 됐다고 하거든요. 그 헌식 제사를 모시는 것은 그 언제부터 이렇게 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. 아주 우리가 생각하면은 마을 생기면서부터 이렇게 천제당 제사를 지내고 그 다음에 보름에는 이 헌식 제사를 지내는데, 헌식 제사를 왜 지내냐? 예전에는 이렇게 바다에 고기를 잡으면은 큰 배가 없고 적은 배에서 조그만 바람만 불어도 이렇게 사고가 나기 때 나서 돌아가신 분들이 이게 이제 이렇게 바다로 가로 밀리면은 그 마을에서 이렇게 장례를 치러줬거든요. 이 주인 없는 영혼에게 우리 마을에 이렇게 해를 주지 맙소사, 도와줍소사 하는 의미로 이렇게 제사를 지내왔다고 합니다.